안녕하세요. 노후의쉼터 가족 여러분. 저는 결혼한 지 11년 차 초등학생 아들을 키우고 있는 평범한 엄마입니다. 제 이야기를 어디서부터 꺼내야 할지 망설였어요. 그래도 오늘은 용기 내보겠습니다. 그동안 아무렇지 않은 척 넘겼던 일들이 사실은 시작이었어요. 작고 사소해 보이는 균열이었는데 그게 이렇게 크게 번질 줄은 몰랐습니다. 처음엔 그저 고마웠습니다. 시어머니는 결혼 초부터 손이 빠르셨고 살림에도 능숙하셨거든요. 제가 직장을 다닐 때는 아이 봐주신다고 아침마다 들르셨습니다. 애는 젖 먹고 금방 자니까 너는 얼른 나가라. 그렇게 등 떠밀려 출근하던 때가 있었어요. 솔직히 도움을 받는다는 안도감이 컸습니다. 친정이 멀었고 어린이집 대기만 하다가 해가 바뀌는 게 일상이었죠. 저는 어머니의 도움 없이는 버티기 어려웠습니다. 문제는 고마움 뒤에 따라온 당연함이었습니다. 어느 날부터 어머니는 저희 집 비밀번호를 알고 계셨고 저나 남편이 없는 시간에도 혼자 들어오시곤 했습니다. 빨래를 개고 냉장고를 정리하고 장을 봐서 넣어두셨죠. 처음엔 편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제 옷장에 낯선 질서가 생겼고 부엌 서랍의 수저 위치가 자꾸 바뀌었거든요. 이게 맞지. 어머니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웃으며 네, 어머니 했지만 제 생활이 조금씩 밀려나는 기분이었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방식에서도 차이가 컸습니다. 저는 단맛과 자극적인 음식은 줄이고 싶었는데 어머니는 애는 먹고 싶은 거 먹여야 큰다고 하셨죠. 시장에서 튀김과 과자를 한 봉지씩 사오셔서 저도 모르게 한숨을 삼킨 날이 많았습니다. 어머니, 이건 조금만 하고 말끝을 흐르는 제 표정을 보시면서도 내가 너무 깐깐해. 애가 크려면 잘 먹어야지 하셨습니다. 저는 매번 물러났습니다. 도움을 받는 입장에서 더 강하게 말하지 못했어요. 남편에게도 몇 번 말했습니다. 여보, 어머니가 집에 너무 자주 들어오셔. 나는 좀 불편해. 남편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엄마가 도와주시는 건데 내가 너무 예민한 거 아냐? 크게 문제 있어? 우리 없는 시간에도 들어오시는 건데 가끔은 내가 집에 와도 누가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엄마가 일부러 청소도 해주시고 장도 봐주시잖아. 고맙게 생각하자. 그 대답을 듣고 저는 말을 멈췄습니다. 제 불편함은 작은 투정처럼 취급되었거든요. 결정적인 건 어느 날 오후의 전화였습니다.
회사에 있는데 어머니가 전화를 하셨어요. 예, 어디야? 어머니, 회사예요. 너희 집에 왔는데 애 책상이 너무 지저분하더라. 내가 숙제장 좀 찢어서 버렸어. 새로 쓰게 해. 순간 말이 막혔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그건 학교에 내야 하는 건데요. 그걸 버리시면 안 돼요. 아이고, 그게 뭐 대수냐. 새로 쓰면 되지. 버릇을 고쳐야지. 그날 집에 돌아와 쓰레기통에서 종이 조각을 보는데 아이의 글씨가 갈라진 조각처럼 흩어져 있었습니다. 아이는 울먹였고 저는 안아주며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더 잘할게 했습니다. 제 귀에 그 말이 더 쓰라리게 들렸습니다. 며칠 후 저는 결심하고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비밀번호 바꾸자. 어머니께 말씀드리고. 남편은 얼굴을 찡그렸습니다. 엄마가 알면 서운해하실 텐데. 그래도 우리도 우리 생활이 있잖아. 최소한 들어오실 땐 연락은 하셔야지. 그럼 내가 직접 얘기해봐. 나는 중간에 끼고 싶지 않아. 그 대답에 저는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결국 제 몫이구나 하고요. 다음 날 저는 어머니를 카페에서 뵈었습니다. 어머니, 집 비밀번호를 한번 바꾸려고 해요. 들어오실 때는 저나 남편한테 연락만 해주세요. 어머니의 표정이 단단해졌습니다. 내가 너희 집을 내 집처럼 드나드는 게 왜 문제야? 내가 남이야? 남이라서가 아니라요. 연락 없이 들어오시면 제가 좀 불편해서요. 그럼 앞으로는 안 들어갈게. 됐지? 됐냐고. 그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저는 움찔했죠. 그 뒤로 어머니는 한동안 연락을 줄이셨습니다. 남편과 저는 조금 평온을 찾는 듯 했습니다. 부엌의 수저 위치도 제 방식대로 돌아왔고 아이 숙제장도 제가 챙겼습니다. 저는 스스로 다독였습니다. 이제 잘 될 거야. 하지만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오후 회사 동료가 제게 물었습니다. 너 맘카페 봤어? 아니요, 왜요? 핸드폰 화면에 뜬 글 제목은 요즘 며느리들 시어머니 문전박대한다였습니다. 내용 속에 제 얘기 같다고 느껴지는 구절들이 이어졌습니다. 글 끝마다 익숙한 말투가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어머니였어요. 그날 밤 저는 남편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 맘카페 글 봤어. 어머니가 쓰신 것 같아. 남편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한참 후 조용히 말했죠. 내일 엄마한테 얘기할게. 그 대답을 들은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오해나 서운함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요. 작은 균열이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점점 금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금은 곧 더 큰 틈으로 번져나갈 거라는 걸 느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남편은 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저는 옆에서 조용히 설거지를 하며 귀를 기울였어요. 엄마, 인터넷에 글 올리셨죠? 며느리가 엄마 문전박대했다고 쓴 거 다 사람들이 보잖아요. 한동안 정적이 흘렀습니다. 저는 긴장한 채 손을 멈췄습니다. 내가 썼다, 왜? 사실인데 뭐가 문제야? 어머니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엄마, 그렇게 쓰시면 우리가 동네에서 어떻게 살아요? 애 엄마도 마음 상해요. 마음 상한 건 나야. 나를 집에 못 들어오게 막아놓고 그걸 남들한테 말도 못해? 내가 억울해서 올린 거야. 저는 더 이상 듣고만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설거지하던 손을 닦고 남편 옆에 서서 말했어요. 어머니, 저도 잠깐 말씀드릴게요. 그 글 지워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 체면도 있고 아이 학교 엄마들도 다 보는데 올라오면 힘들어요. 잠시 정적이 흐른 뒤 어머니가 차갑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체면이 그렇게 중요해? 나는 체면 없어? 내가 얼마나 사람들 앞에서 내 얘기를 좋게 했는데 내가 이렇게 당하니까 누구한테 말이라도 해야 속이 풀리지. 저는 가슴이 답답해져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난 후 남편은 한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내가 다시 말해볼게. 엄마도 흥분하신 것 같아. 여보, 이건 단순히 흥분한 게 아니야. 글로 퍼진 순간 우리 문제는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게 된 거야. 남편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동네에서 마주치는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평소 인사 잘하던 이웃들이 어색하게 웃으며 스쳐 지나갔어요. 맘카페의 글이 입에서 입으로 돌고 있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아이마저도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너네 할머니랑 엄마 싸운다며? 라는 말을 듣고 울며 집에 돌아왔습니다. 저는 그날 밤 아이를 꼭 안고 말했습니다.
미안해, 우리 아들. 엄마가 지켜줄게. 그 말이 오히려 제 자신에게는 다짐 같았습니다. 사건은 더 크게 번졌습니다. 어느 날 퇴근 후 집 앞에 들어서는데 관리사무소 직원이 저를 불렀습니다. 혹시 집 문제로 시어머니랑 갈등 있으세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시어머님이 관리사무소에 오셔서 며느리가 자기 집을 못 들어오게 한다고 민원 넣으셨거든요. 사실 확인이 필요해서요. 그 순간 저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가족 간의 다툼이 아니라 공식적인 기록으로 남게 된 일이 되어버린 거였어요. 집에 들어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이젠 정말 선을 정해야겠어. 어머니가 관리사무소에까지 가셨대. 우리를 나쁜 사람 만드는 거잖아. 남편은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나도 이제는 못 참겠어. 엄마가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다. 근데 만약 더 심해지면 우리 법적으로라도 방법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 그 말이 제 가슴을 철렁 내려앉게 했습니다. 법이라는 단어가 우리 입에서 나온 게 처음이었거든요. 그만큼 상황이 벼랑 끝으로 몰리고 있다는 뜻이었죠. 그날 밤 저는 잠이 오지 않아 거실불을 켜고 앉아 있었습니다. 조용히 수첩을 펼쳐 날짜와 상황을 적어 내려갔습니다. 맘카페 글, 관리사무소 민원, 아이가 받은 상처. 수첩 속 글씨가 점점 굵어졌습니다. 제가 지키고 싶은 건 단순히 사생활이 아니었어요. 제 아이의 마음, 우리 가정의 존엄, 그리고 앞으로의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를 불러 세우셨습니다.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법에 호소해서라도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걸 보여줄 거야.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한 채 얼어붙었습니다. 이제는 어쩌면 진짜 법정까지 가야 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며칠 후 등기우편이 도착했습니다. 낯선 봉투에 적힌 발신인은 변호사 사무소였습니다. 저는 순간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을 때 눈에 들어온 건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이라는 글자였습니다. 시어머니가 법원에 저를 상대로 낸 서류였어요. 사유는 가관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시어머니의 출입을 막고 가족관계를 파탄으로 몰아가고 있다. 저는 서류를 쥔 채 거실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심장이 뛰는 소리가 집안에 가득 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아이가 제 얼굴을 보더니 놀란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야? 저는 애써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아무 일도 아니야. 숙제 마저 해. 하지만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죠. 퇴근한 남편에게 봉투를 내밀었을 때 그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엄마가 결국 여기까지 오셨네. 여보, 이게 말이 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법원까지 가야 돼? 남편은 고개를 감싸쥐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나도 믿기지 않아. 하지만 이렇게 된 이상 우리도 변호사를 찾아야 할 것 같아. 그날 밤 남편과 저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상담을 해준 변호사는 서류를 한참 들여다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감정 싸움입니다. 하지만 법원에 접수됐으니 무시할 수는 없어요. 대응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시어머님이 민원도 넣으셨다면서요? 네, 관리사무소에도 다녀가셨어요. 그럼 기록이 쌓여 있겠군요. 그 부분도 제출해야 합니다. 변호사의 말에 제 마음은 더 무거워졌습니다. 남편은 옆에서 묵묵히 앉아 있었지만 손끝이 떨리고 있었어요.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가족 문제를 법으로 끌고 가는 게 정말 옳은 걸까? 하지만 물러서면 더 큰 소문과 낙인이 우리 집에 찍히겠지. 며칠 후 첫 조정기일 통지서가 도착했습니다. 날짜와 장소가 적힌 종이를 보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아침 법원 앞에서 시어머니와 마주했을 때 어머니의 얼굴은 결연했습니다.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걸 꼭 보여줄 거다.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저도 지켜야 할 게 있습니다. 저도 엄마이고 제 아이를 위해서라도 물러설 수가 없어요. 남편은 그 순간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린 채 고개를 떨궜습니다. 그는 누구의 편도 들지 못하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에게만 기대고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법정 안에서 판사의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이 사건은 가정 내 갈등이 법적으로 확대된 경우입니다. 양쪽 모두 감정은 차치하고 사실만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말이 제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더는 감정으로만 버틸 수 없었어요. 저는 준비한 수첩을 꺼내 들었습니다. 날짜, 상황, 발언들. 그 안에 적힌 기록들이 제 무기이자 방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았습니다. 이 싸움은 이제 단순한 집안의 문제가 아니라 제 삶의 존엄을 지키는 싸움이라는 거요. 첫 조정기일은 차갑게 흘러갔습니다.
법정 안은 서늘했고 시어머니와 저는 서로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판사님이 중재하려 했지만 어머니는 단호했습니다. 제가 평생을 아들 키워서 여기까지 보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저를 집에 못 들어오게 막아요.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판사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저를 보셨습니다. 며느리 쪽에서 말씀하시죠. 저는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어머니가 저희 가정에 도움 주신 건 인정합니다. 하지만 연락 없이 새벽마다 들어오시고 아이의 숙제장을 찢으셨습니다. 저희도 가정의 질서를 지켜야 해서 부탁드린 건데 어머니께서 저희를 동네에 나쁘게 말씀하시고 민원까지 넣으셨습니다. 그게 상처가 되었습니다. 순간 어머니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숙제장은 애 교육을 위해서 그랬던 거다. 애가 산만하니까 고치려던 거지. 내가 잘못한 게 아니다. 그리고 며느리가 날 밀어낸 게 사실 아니냐. 법정 안의 공기가 더 팽팽해졌습니다. 조정은 결론 없이 끝났습니다. 법정 밖으로 나오자 어머니가 저를 노려보듯 보셨습니다. 너 이렇게까지 해야 속이 시원하냐? 저는 담담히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저도 어머니를 미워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저희 가정의 경계는 지켜야 합니다. 저도 아이를 지켜야 하는 엄마니까요. 남편은 중간에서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죄책감과 피로가 섞여 있었습니다. 차 안에 돌아와서도 그는 한참 말을 꺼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조용히 말했죠. 내가 둘 다 지켜야 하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있네. 저는 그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여보, 나는 당신 편이 아니야. 우리 가정의 편이야. 아이 편이야. 그걸 알아줬으면 해. 남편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표정은 무거웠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상황은 더 첨예해졌습니다. 동네 맘카페에는 새로운 글이 올라왔습니다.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법정까지 끌고 갔다는 글이었습니다. 익명으로 올라왔지만 누구나 알 수 있었습니다. 그 글 밑에는 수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세상 말세다, 며느리가 너무하다, 시어머니가 불쌍하다. 글들을 보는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마치 제가 온 동네의 죄인이 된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저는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정말 결판을 내야겠어. 중간에서 미적거리면 안 돼.
어머니가 글을 올리고 민원을 넣는 동안 나는 계속 욕을 먹잖아. 남편은 눈을 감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알았어. 더 이상 모른 척하지 않을게. 우리도 끝까지 가자. 법원은 증거를 요구했습니다. 저는 차곡차곡 기록해둔 수첩을 제출했습니다. 새벽에 들어오셨던 날짜, 숙제장을 찢으셨던 날, 카페에서 있었던 대화, 그리고 맘카페 글까지. 제 손글씨가 증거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며칠 뒤 변호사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상대 측이 강경합니다. 화해 의사가 없다고 합니다. 판결까지 가야 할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 있던 작은 희망의 불씨마저 꺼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이 앞에서는 애써 밝게 웃었지만 밤이 되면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됐을까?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수없이 제 자신을 탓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다짐했습니다. 물러서지 말자. 여기서 물러서면 아이가 보고 자라는 게 뭔가 달라질 거야. 그리고 마침내 본격적인 재판일이 다가왔습니다. 재판 당일 법원에 들어서며 제 심장은 거칠게 뛰었습니다. 차가운 복도 끝에 법정 문이 보였고 그 문 안에는 이제 제 인생의 방향을 바꿀 결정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제 옆에 있었지만 그의 표정은 굳어 있었습니다. 아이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 싸움은 결국 우리 아이에게 어떤 흔적을 남길까? 재판은 치열했습니다. 어머니 측 변호사는 저를 몰아세웠습니다. 피고인은 시어머니의 자발적인 도움을 거부했을 뿐 아니라 집 출입을 차단해 정신적 고통을 주었습니다. 저는 변호사님을 바라보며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저는 도움을 거부한 적이 없습니다. 다만 저희 가정의 질서를 지키고 싶었습니다. 연락 없이 새벽마다 집에 들어오시고 아이의 숙제장을 찢으셨습니다. 그로 인해 아이가 상처를 입었습니다. 법정 안에서 어머니는 고개를 젓고 있었습니다. 내가 한 건 다 애를 위한 거다. 며느리가 너무 까다로워서 문제다. 그 말에 제 가슴은 다시 아팠습니다. 여전히 제 진심은 닿지 않는구나 싶었어요. 재판은 몇 차례 더 이어졌습니다. 증거 자료와 진술이 오갔고 양쪽의 감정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남편은 두 사람 사이에서 힘겹게 앉아 있었습니다. 어느 날은 저에게, 또 다른 날은 어머니께 붙잡히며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내 선택을 했습니다. 엄마, 이제 그만하세요. 우리도 우리 삶이 있어요. 아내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나도 동의했어요. 그 한마디에 어머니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저는 그때 처음으로 남편이 제 편에 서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마침내 판결날 판사님의 목소리가 법정에 울렸습니다. 원고 측의 청구를 기각합니다. 가정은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시어머니의 지속적 간섭은 부적절하다고 판단합니다. 순간 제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억울함이 풀렸다기보다 이제야 한 고비가 지나갔다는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법정을 나서며 어머니와 다시 마주쳤습니다. 어머니는 차갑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겼다고 생각하니? 내가 평생 쌓아온 게 무너진 거다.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이기려고 한 게 아닙니다. 제 가정을 지키려고 했을 뿐이에요. 그게 제가 엄마로서 해야 할 일이었어요. 그 순간 제 마음은 무겁고도 가벼웠습니다. 무겁게는 가족이라는 이름이 남긴 상처 때문이었고, 가볍게는 더 이상 두려움에 떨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 때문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남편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고생했어. 나도 이제 알겠어. 우리가 지켜야 하는 건 우리 가정이지 다른 게 아니야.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판결이 끝이라고 해서 모든 게 끝난 건 아니라는 걸요. 관계의 금은 여전히 남아 있었고 그 금은 쉽게 메워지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다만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더 이상 도망치지 않고 제 가정을 지키겠다고요. 그리고 저는 다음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아이에게 이 과정을 어떻게 설명할지, 또 앞으로 어머니와 어떤 거리를 두고 살아가야 할지를요. 판결이 끝난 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오랜만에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알았습니다. 법으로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니라는 걸요. 판결문 한 장이 상처를 없애주지는 않았습니다. 마음속의 응어리는 여전히 남아 있었어요. 며칠 동안은 조용했습니다. 어머니에게서 연락이 오지 않았고 남편도 일부러 말을 아꼈습니다. 아이는 이전보다 밝아졌어요. 밤마다 울던 아이가 다시 웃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웃음을 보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래, 이거면 됐다. 그런데 어느 날 저녁 어머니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김치가 좀 남았는데 보내줄까? 짧은 문장이었지만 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남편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보내달라고 해도 괜찮을까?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답장을 썼습니다. 괜찮습니다, 어머니. 마음만 감사드립니다. 그게 우리가 처음 주고받은 화해의 신호였어요. 며칠 뒤 어머니가 직접 김치통을 들고 오셨습니다. 현관 앞에서 잠시 눈이 마주쳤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인사했습니다. 어머니, 오셨네요. 응, 잠깐 들렀다. 김치 가져왔어. 목소리는 여전히 딱딱했지만 눈빛에는 예전과 다른 온기가 조금 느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가 좋아할 거예요. 애는 잘 지내지? 네, 학교 생활 잘하고 있어요. 어머니 덕분에요. 짧은 대화였지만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모든 관계는 완벽하게 끊어내는 것도 완벽하게 이어붙이는 것도 아니라는 거요. 그냥 서로의 거리를 조정하며 살아가는 거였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조용히 제 옆에 앉았습니다. 당신 오늘 엄마랑 얘기 잘했어. 응, 이제 서로 조금씩만 노력하면 될 것 같아. 남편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우리 앞으로는 뭐든 대화로 풀자. 숨기지 말고 참고 넘기지도 말고. 그 말이 참 고마웠습니다. 이제 저는 예전처럼 불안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어머니와 완벽히 가까워진 건 아니지만 서로의 선을 지키며 지내고 있습니다. 가끔은 명절에 찾아가 인사드리고 김치를 나눠 먹으며 짧은 대화를 합니다. 어색하지만 그 어색함 속에서도 조금씩 회복되는 무언가가 있음을 느낍니다. 이 일을 겪으며 깨달았습니다. 가족은 피로만 이어지는 게 아니라 존중으로 유지되는 관계라는 걸요. 사랑도 효도도 배려도 모두 존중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는 걸 배웠습니다. 저는 이제 제 아이에게 가르칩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지키는 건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야. 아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엄마, 나도 커서 엄마처럼 내 가족 지킬게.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노후의쉼터 가족 여러분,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칩니다. 이 사연이 누군가의 가슴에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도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다는 걸, 그리고 그 선을 지키는 용기가 결국 사랑의 또 다른 형태라는 걸 전하고 싶습니다.